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안녕하십니까? 이도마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홍수 심판을 하시는 이유입니다. 왜 심판을 하시는가? 오늘은 그 심판하시는 동기, 그것과 다음에는 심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 딸들이 나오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아들은 아담 셋으로 노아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보고 가인의 족보를 사람의 족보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구차하게 이 부분을 다시 언급을 하는 이유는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라는 주장을 강력하게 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한 번은 언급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구차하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는 것입니다. 자, 욥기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는 거죠. 욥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여호와 앞에 서 있고 사탄도 왔거든요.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은 천사라는 것을 우리가 다 인정을 합니다. 사탄도 하나님의 천사장이었으니까 같은 반열이죠.
어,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대화할 때 사탄이 왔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다. 자, 여기에는 누구도 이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했다라고 했을 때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천사로 본다는 거죠. 타락한 천사들이 어, 사람에게 와서 어, 그 인간을 이제 아내로 삼아서 어, 결혼했다. 이제 그것에 대한 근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결혼을 했으면은 자식을 낳을 거 아니냐. 그래서 천사들의 후손이 누구냐? 네피림입니다. 어, 당시에 네피림들이 있었고 또 고대의 용사들이다, 고대의 명성 있는 자들이다, 아, 이런 사람들이 나왔거든요. 네피림은 거인들이다 라고 봅니다. 거인이 있고 타락자다 또는 공격자다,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이 네피림은 거인인데 어, 이런 거인이 어떻게 나왔겠느냐? 어, 천사와 사람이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나온 것이다. 그 다음에 용사, 고대 명성 있는 자. 그래서 용사, 명성 있는 자라고 요즘도 옛날도 명성 있는 자는 사람 많이 죽이면 명성이 납니다. 그래서 징기스칸이라든지 히틀러라든지 모택동이라든지 예, 이런 사람들 많이 사람을 죽이면 명성이 있는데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들 때문에 이제 심판을 하셨다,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네피림 이야기가 뒤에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모세가 이제 가나안 동편 땅을 정복하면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이제 죽이고 그 가나안 동편 땅 길르앗 땅을 이제 빼앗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되잖아요. 두 지파 반이 사는데 어, 그 바산왕 옥의 침상이 나옵니다. 어, 침상이 길이가 구 규빗, 폭이 어, 사 규빗, 규빗은 어, 사십오 센티미터로 보게, 보는데 그러면은 어, 폭이 일 점 팔 미터라는 겁니다. 제가 일 미터 칠십오인데 어, 폭이 어, 제 키보다 더 큽니다. 그리고 길이는 사 미터 오 센티미터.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무리 죽어도 어, 삼 미터 오십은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런 거인들이 어, 나오고, 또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 예, 골리앗이 이제 여섯 규빗에 한 뼘을 더하거든요. 어, 그래서 삼 미터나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것, 어, 이런 것은 다 그 이제 사탄에 의한 것이다. 그래서 사탄의 후손들이다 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인데, 어, 창세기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아들들도 천사다. 음, 그래서 심판의 이유가 천사와 그 후손 때문이라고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성경을 좀 다시 보게 되면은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부부 생활을 하지만 천국에 가서는 이제 가족 해체고 부부 생활 이런 거 성생활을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안 하는 기준이 뭐냐? 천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는 성 기능이 없다. 그러니까 천사가 사람하고 혼인을 하고 이랬을 리가 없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하신 이유가 천사 때문이냐, 천사의 후손 때문이냐? 성경은 그렇게 써 있지 않아요. 자, 하나님 말씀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게 심판의 이유입니다. 육신이 됐다. 그러니까 어, 봐라, 천사는 어, 육체가 없었는데 어, 그들이 이제 그 사람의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육체를 가졌고 그래서 성생활을 해서 나온 거다. 예, 그러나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장에 보면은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신령한 자, 육신에 속한 자, 육에 속한 자. 자, 이것은 어, 신령한 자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자, 영적인 사람이라는 거죠. 어, 그런 사람은 신령한 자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근데 그의 사는 모습을 보면은 육체가 전부인 것처럼 육체만을 위해서 살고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을 육에 속한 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 아, 육신에 속한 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신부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영적인 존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육신, 몸이 전부인 것처럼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다. 그래서 육신에 속한 자. 그럼 믿지 않는 자는 뭐라고 그러냐? 육에 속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 아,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니까 영이 죽어있는 상태란 말이죠. 그러니까 육이 전부이니까 육에 속한 자. 그래서 육에 속해서 그것으로 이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이고, 육신에 속한 자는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육에 속한 자와 똑같이 그렇게 육신에 매여서 육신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육신에 속한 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육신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이 사람의 딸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육에 속한 자들이죠. 육에 속한 자들과 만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육신이 됐다, 육신에 속한 자가 됐다. 고린도전서의 설명과 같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시게 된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오 절에 보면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세상에 가득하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세상을 죄악으로 더럽히잖아요. 지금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당시에는 사람들이 구백 세 이상을 살았단 말이죠. 그리고 어, 뇌도 대부분 어, 이제 사용을 다 했을 것인데, 그러면서 구백 년 이상을 죄를 짓고 사니까 죄의 전문가가 아니라 아주 죄의 도사들이 됐겠죠. 그래서 온 세상을 죄로 가득 채우게 됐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거고, 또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생각이, 음, 마음속의 생각이 우리 이제, 어, 우리의 삶을 결정하잖아요. 근데 생각이 항상 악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악하다, 세상에 가득하다. 그러니까 빈틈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그릇에 가득 찰 때에 심판을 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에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이 아직 관영하지 않다, 그릇에 가득하지 않다 그랬어요. 그럼 언제 가득해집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 애굽에 내려가서 하늘의 별같이 많아져 가지고 광야 사십 년을 거쳐서 요단강 건너서 여호수아를 따라 들어올 때에, 그때는 가나안 사람, 아모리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거든요. 관영하거든요. 그래서 심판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사람들의 죄악이 온 세상을 가득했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하다. 그러니까 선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영향을 끼칠 도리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차도 기다리십니다. 왜? 회개의 여지가 있으니까요. 그 여지가 있을 때에 하나님을 받아들이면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래서 그들이 죄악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다고 보는 건데, 가득하게 되면 더 이상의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했는데 왜 멸망했습니까? 예, 그들이 악하니까. 그래서 죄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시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그들이 아무리 죄악이 가득했더라도 의인 열 명이 있었다면은 하나님은 그 의인 때문에 심판을 유보하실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죄 때문에 심판을 하십니다. 죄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런데 또 하나의 심판의 기준이 뭡니까? 선한 사람, 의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제 심판하지 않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 어? 가인의 후손들, 육체가 전부인 그 사람들과 만나서 그들과 똑같이 돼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이 돼버렸어요. 육신에 속한 자. 그래서 육에 속한 자를 아내로 맞아서 육신에 속한 자가 됐고, 결국은 그들이 하나가 돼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세상이 얼마나 악합니까? 그런데도 심판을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아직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고 그들이 선한 영향을 끼치려고 애를 쓰는 그것 때문에, 의인 때문에 심판을 안 하시는 거지. 악이 아무리 많아도 의인이 소수만 있어도 하나님은 심판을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 홍수 때 심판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들 때문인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천사 사탄이 아니라 바로 사람 아담 셋으로 해서 노아까지 이르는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타락해서 그들의 죄악으로 온 세상을 가득 채우고 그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향을 끼칠 여지가 일 퍼센트도 안 남았기 때문에 심판을 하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은 사람을 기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고 다스리고 계시지 사탄 때문에 세상을 심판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더 이상 이 하나님의 아들이 사탄이다 그런 소리를 안 했으면 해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